음, 음.
충분해. 어, 어, 엄마 쭈쭈가 맛있어.
<laughs>
맛있어. 엄마 쭈쭈가 맛있어.
아, 아. 진짜 맛있어.
그렇구나.
음, 할머니는 안 먹어봤잖아요.
그렇구나. 어. 아이고, 그렇구나.
음.
<laughs> 아이고, 그렇구나.
<laughs> 음,
맛있구나. 할머니가 괜한 걱정을 했네.
그럼요. 음, 맞아요.
그지? 아? 다 맛있게 많이 먹었는데.
맞아요.
그지요?
네.
네? 네?
<laughs> 음, 음,
아? 배불러? 배불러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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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불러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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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배불러. 기분 좋아.
<laughs>
응? 기분 좋아.
살인 미소.